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의 주제는 음식이 아니라 노화의 종말입니다. 우리가 세포가 노화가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몸이 또 이렇게 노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노화를 늦추는 음식을 주제로 해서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대표적인 그 음식 중에 노화를 늦추는 음식이 바로 브로콜리인데요. 어, 브로콜리를 가지고 제가 음식을 하고, 그런데 왜 브로콜리가 노화를 늦추는 물질인지, 왜 세포를 재생하는지에 대해서 어, 나중에 또 이제 요리를 다 하고 또 요리를 하면서 중간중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이제 브로콜리를 두 송이를 준비를 했어요. 이 두 송이는 칠백 그램이 나갑니다. 요거를 먼저 깨끗하게 씻어서 삶지 않고 요리를 할 거예요. 브로콜리는 씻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세워서 물에다가 담가 놓으면은 한 시간 정도 담가 놓으면은 노폐물들이 안 좋은 이물질이나 또한 잔류 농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제거가 된다 합니다. 그래서 굳이 세제를 사용을 하지 않아도 네, 깨끗하게 씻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또 가일 세정제를 이렇게 뿌려서 저는 깨끗하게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일 세정제를 뿌려서 저는 한 일, 이 분 정도 두었다가 이렇게 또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을 거예요. 그러면 이 브로콜리를 이제 깨끗이 씻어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를 두 송이를 깨끗이 씻었는데요. 밑둥은 네, 조금 잘라냈습니다. 이제 브로콜리를 이렇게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준비를 해야 돼요. 이렇게 브로콜리를 먹기 좋은 크기를 잘라야 되는데요. 이렇게 또 잘못 자르면 이게 좀 으스러지거든요. 그래서 줄기만 조금 칼집을 좀 내주세요. 줄기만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내주고 나중에 이제 익혀가지고 그때 이렇게 또 떼어내면 되거든요. 브로콜리는요, 푹 삶으면 안 돼요. 그러면 영양소가 많이 또 파괴가 되고, 그리고 또 영양, 영양이 손실이 되기 때문에 살짝 쪄주는 게 좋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 브로콜리를 송이송이 이제 잘라서 이렇게 이제 대가 조금 굵은 거는 이렇게 칼집을 내줬어요. 네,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쪄줄 거예요. 요거 브로콜리 대도요, 조금, 음, 질긴 부분은 조금 이제 잘라내고, 이 줄기 부분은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또 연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 이렇게 잘라서 같이 넣어서 쪄줘도 돼요.
그래도 나는 먹기 싫다 하시는 분은 네, 버리셔도 됩니다. 브로콜리는요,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 놓고요. 이제 부재료가 들어가는데요. 브로콜리만 해도 맛있지만 이게 들어가면은 맛을 열 배 또 상승을 시켜요. 바로 새송이 버섯인데요. 미니 새송이 버섯이에요. 요 미니 새송이 버섯을 조금 사이즈가 좀 통통하니까 네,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미니 새송이 버섯은 제가 이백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네, 이렇게 미니 새송이 버섯은 이렇게 이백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통마늘이 들어가는데요. 통마늘을 열 쪽을 준비를 했어요. 통마늘 열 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조금 크니까 이렇게 반 개씩 잘라줄게요. 반만. 이렇게 반 개씩 잘라서 준비를 했고요. 네, 그럼 이제 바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냄비에다가 생수를 한 컵의 분량의 생수를 넣고요. 이렇게 브로콜리를 넣어서 불을 켜줘요. 뚜껑을 살짝 덮어줍니다. 네, 지금 한 삼 분 정도 됐는데요. 요거를 이제 지금 끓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줄게요. 지금 삼 분 쪄줬는데요. 한 이 분만 더 쪄줄게요. 네, 지금 이제 오 분 쪄줬는데요. 불을 꺼주고요. 네, 이렇게 이제 오 분을 쪘는데요. 요걸 갖다가 이제 일단 덜어내 줍니다. 이 브로콜리는요, 제가 이제 지금 브로콜리 볶음을 새송이를 넣고 마늘을 넣고 볶음을 하는데 지금 오 분만 쪄-, 오 분간 이렇게 쪄줬잖아요. 요 쪄낸 걸 가지고 또 초장이나 아, 또 이렇게 소스에다가 찍어 먹어도 아, 네, 아주 영양이 손실이 되지 않고 맛있는 요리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준비한 새송이 버섯을 물이 조금 있잖아요. 여기다 그대로 새송이 버섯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올리브유를 두 큰술을 넣어줘요. 그리고 불을 켜주세요. 센 불로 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뒤적뒤적 하고 마늘을 슬라이스 해놓은 마늘을 같이 넣어줘요. 같이 넣어주고 양조간장을 두 큰술을 넣어줘요.
고운 소금을 이분의 일 작은 술만 넣어줍니다. 뒤적뒤적해서 먼저 볶아줘요. 요게 이제 볶아지는 동안에 이렇게 브로콜리가 아까 칼집을 내놨었잖아요. 조금 이게 조금 크잖아요, 송이가. 요걸 갖다가 이렇게 조금 찢어주세요. 이게 좀 어느 정도 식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찢어주면은, 어, 부스러기가 되지 않으면서 아주 수월하게 송이가 이렇게 먹기 좋게끔 되어집니다. 크다 싶은 거는 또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네, 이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다 잘라졌는데요. 이거를 완전히 이제 졸여줘야 돼요. 조금 소스가 약간만 있을 정도로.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브로콜리를 넣어주면 됩니다. 지금 이제 국물이 다 졸아졌어요. 이제 여기다가 불을 줄이고 이제 브로콜리를 또 데쳐 놓은 거를, 아, 쪄 놓은 거를 갖다가 넣어줘요. 이제 넣어주고요. 이제 후를 이제 같이 섞어주고요. 여기에 참기름을 네, 두 큰술 넣어주고요. 통깨를 두 큰술을 넣어서 살짝 이렇게 빻아서 넣어주고요. 후추를 약간만 넣어주세요. 아주 깔끔하고 담백한 브로콜리 볶음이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제 브로콜리 볶음을 맛있게 했는데요. 이제 한번 이제 맛을 보면서 제가 왜 노화가 되지 않는지, 브로콜리를 먹으면 노화가 되지 않는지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화의 종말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음식을 했는데요. 제가 일단 맛을 보고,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새송이하고 같이 이렇게 브로콜리를 곁들여서 같이 이렇게 이제 볶음을 했는데요. 너무 담백하고 너무 맛있어요. 새송이를 같이 먹으니까 소고기 볶음을 먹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아까 요리를 하면서 잠시 노화의 종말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요. 하버드 의대 수명 혁명 프로젝트에서 펴낸 노화의 종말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근데 그 책에 보면 니코틴 아미드, 아미드 모노뉴클레오티드라고 하는 엔엠엔이라고 불리는 물질이 있는데요. 이 엔엠엔이라 하는 물질이 세포를 재생시키고 서투인이라 하는 장수 유전자를 촉진시켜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늙은 쥐에게 엔엠엔을 장기간 투여한 결과 시력이 개선되고 면역력 강화가 되고 골밀도 증가가 되고 골밀도 증가 등 소위 회춘이라 불리, 회춘이라 부를 만한 변화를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엔엠엔이 들어있는 채소, 바로 브로콜리를 가지고 요리를 한 거예요. 이 엔엠엔이라고 하는 물질이 어, 채소들 속에 보면은 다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특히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채소가 이제 또 브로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브로콜리를 가지고 요리를 했는데요. 이제 바로 요런 주제로 제가 노화의 종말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시리즈로다가 요리를 할 거예요. 이 엠엠엔이 들어있는 물질이 들어있는 채소를 가지고 할 건데요. 어, 다음에 또 이제 노화의 종말 이 탄 해가지고 나갈 거거든요. 요번에는 일 탄 해서 나갈 건데, 한번 이 탄 하고 또 올려지면은 한번 어떠한 채소를 가지고 또 노화의 종말을 또 이렇게 종말을 이야기할 수 있는, 어, 또 이렇게 채소가 어떤 건지 또 여러분들 또 귀, 귀를 기울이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노화를 더디게 하는 또 채소 브로콜리를 가지고 오늘 맛나게 또 요리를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